이 스카이반 어때? 스카이반.
아우, 이름 너무 촌스럽다.
그래?
그, 쌤, 쌤, 저기 뭐 하는 거예요?
심화반. <laughs> 심화반 이름 정해야 된다던데.
아,
대치 리더스도 안 돼요.
왜? 뭐 리더스 뭐 발음도 좋고 괜찮지 않아?
공문 내려왔어요. 생기부에 학교 이름, 기관명 싹 다 빼라고.
교육청에서 공문이 내려왔다고.
아유, 교육청 또 삽질하네, 삽질해.
대학에서 고교 등급제 할까 봐 그런가 보죠. 그래봐야 탁상 행정이지만.
영재클럽! 영재클럽 어때? 네, 영재클럽. 영재클럽. 괜찮다.
그것도 안 되겠는데?
왜?
아우, 이름이 너무 노골적이잖아요. 안 그래도 심화반 없애라고 난리구만.
뭐 대책을 얘기해, 대책을.
이럴 땐 다 수가 있죠.
야, 뭐냐 이거? 아, 이거 이거 되는 애들만 오라는 거지?
딱 보면 모르냐? 생기부 관리해준다는 거잖아.
야, 의치안이나 스카이 쓰려면 여기 들어가야 되겠는데?
성적순이면 그제? 그럼 그냥 되겠다.
아이고, 고과도 수행평가 받구나.
아, 감사합니다.
이야, 삼 학년부 머리 잘 썼네.
뭐가요?
어, 이거 봐봐. 심화반 만들면 교육청에 걸리다니까 싹 다 동아리로 바꿨어.
또 포장지만 바꾼 거지. 사기꾼들.
아니 근데 그 뭐 하는 동아리래?
아, 학교에서 자체 관리하는 특별 동아리, 어, 특별 방과 후 수업 제공, 진학부 특별 입시 상담, 관리부서는 삼 학년부, 진학부, 창체부?
창, 창, 창체부가 왜 나와 거기서?
동아리 생기부는 창체부에서 검토하니까 그런 것 같은데?
야, 창체부장이 또 영역 표시했구만.
이거 핑계로 또 간섭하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. 생기부 관리한답시고.
우리 박성순 부장 또 열 좀 받겠는데? 응?
네.
어때요, 고하늘 선생님? 우리 심화반 같이 해서 크게 일 한번 해봅시다.
나 어떻게 심화반 이대로 같이 가요?
내가 지난번에는 상황이 곤란해서 그런 거예요. 이해하죠?
네.
우리 진학부장이 이 심화반 왜 그렇게 반대하는지 내가 알지. 근데 상위권 애들은 살리고 봐야 되잖아. 내가 이런 말 하기는 좀 그런데 진학부 이번 대입 실적 안 좋았잖아. 그러니까 우리도 협조를 해야 모양새가 좋지. 내 말 이해하죠?
그 실적 아닙니다.
음. <laughs>
네.
제가
감사합니다. 음, 향이 좋은데요?
그쵸?
어, 뜨거워.
조심해요. 그래서 생기부 들고 찾아갔더니 입학처에서 그 말만 해요. 뭐 합격한 그런 이유 같은 거 말 안 해줘요?
네. 입학 사정관이 좀 무서운 타입이었거든요. 근데 저희 진짜 열심히 했거든요. 부장님도 막 홍보집 들고 가셔서.
그렇게 걱정돼요, 진학부가?
네? 그건 아니고.
<laughs> 하긴 우리 진학부 선생님들이 매력은 있죠. 좀 개성이 강해서 그렇지.
네? 어...
어, 네.
그냥 상위권 학생들, 학부모님들 달래줘야 되는데 믿었던 진학부에서 뭐 건진 것도 없다 그러지. 그러니까 괜히들 화풀이하는 거예요. 너무 속상해하지 마요.
왜 우리 진학부에... 아닙니다.
그러니까 지금 내가 같이 이거 봐주니까 너무 열내지 말고요.
네.
근데 그 심화반 동아리인 맡기로 했어요?
아, 그게...
이카로스인가? 심화반 금지돼서 급하게 동아리로 바뀐 것 같던데. 그래도 뭐 어차피 상위권 학생들 관리하는 거니까 사실상 심화반이랑 같은 거지. 아, 학생들이랑 부모님들 기센데.
심화반.
진학부랑 삼 학년부도 문제고 계속 기싸움 할 텐데. 창체부도 문제네.
창체부요?
여기 창의적 체험 활동 사항들 체크해 주시고요.
동아리 생기부는 창체부에서 최종 검토하거든요.
특히 동아리 활동 부분에서 학생들별로 상세하게 정리되어 있죠.
선생님이 그 동아리 맡으면 창체부에서도 꽤 간섭할 거야. 생기부 가지고.
아, 이상해. 진짜 이상해.
아니, 뭐가?
그 고하늘 선생님이 말이에요.
어.
아까 복도에서 만났거든요. 고하늘 선생님?
어, <laughs> 안녕하세요.
어떻게 우리 심화 동아리 맡을지 말지 결정하셨어요?
아, 네.
아, 그래요? 아니, 그럼 저한테 말해주셔도 되는데.
그게 내일 회의 시간에 모두 계실 때 말씀드리겠습니다.
아니, 왜...
하늘쌤! 어.
저 이것 좀 알려주세요.
내가 먼저 물어볼 거야.
뭐? 아니, 대체 왜?
모르죠. 그거야.
아, 막말로 진학부가 손해볼 게 뭐야. 그 한국대 입학처일도 그렇게 됐고 어차피 학종 대비 전략도 딱히 없다며.
없는 게 아니라 곧 만들 거라고.
그럼 입학처에서 뭐라도 좀 건져오든가. 어? 어떻게 상위권 애들 대학 보내려면 해야지 심화반. 그렇지. 이카루스인가? 걔네 중에 한국대 의대라도 하나 나와봐. 그거 다 진학부 실적 아니야.
그럼요. 그 애들이 걸려서 그런 거면 아니 처음에야 뭐 위화감 조성하니 많이 말들이 많겠죠. 근데 막말로 우리 학교만 이래요?
그치? 응. 그니까 딱 이것만 생각해. 실적, 성과급. 우리 박 선생님 돈 좋아하잖아?
아, 정말 마음에 안 들어.
네?
아, 마음에 안 든다고!
아 참, 근데 그 신입쌤은 심화 동아리 맞는데요? 말은 안 해서 그렇지 지금 다 지켜보고 있는데.
왜?
아, 왜긴 다들 궁금한 거지. 삼 학년부랑 진학부랑 힘싸움하는데 등 터지는 새우가 누굴까? 되바라진 상위권 애들, 응? 어떻게 성적 낼까?
참, 다들 덜 바쁜가 보다. 아유.
기억 안 나? 예전에도.